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음이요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에스겔 27장 26절부터 36절까지 본문입니다. 두로를 위하여 부르는 슬픈 노래, 두로를 위하여 부르는 슬픈 노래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27장에서는 두로 민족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그 노래를 부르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32절에 나와 있습니다. 32절 말씀, 그들이 통곡할 때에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애도하여 말하기를 두로와 같이 바다 가운데에서 적막한 자 누구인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슬픈 노래, 애도할 때 부르는 노래, 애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감정적으로 고통스럽거나 아플 때 부르는 노래라기보다는 죽음을 앞두고 멸망을 앞둔 자가 부르는 시, 이것을 슬픈 노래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2장 10절에 그 내용이 함께 기록이 되어 있기도 한데요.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라고 증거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 한마디로 하나님 앞에 선 사람들의 모습, 말씀 앞에 선 사람들의 모습이 마치 슬픈 노래와 같은 모양이다 라는 뜻으로 주신 것이 슬픈 노래가 가지는 의미가 되고 있습니다. 두로라고 하는 민족의 심판 내용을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요. 두로는 번성한 민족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백향목을 보낼 정도로 번성한 민족이었고, 오늘 27장 1절부터 쭉 25절까지 살펴보면 얼마나 그들이 번성하고 부요했는가를 각 구절 구절마다 아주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 나라와 교역하고 또 다양한 민족들과 무역함을 통하여서 번성함과 부요함을 이룬 민족이 바로 두로였던 것입니다. 자, 그러한 두로라고 하는 민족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되어서 이제 멸망하게 되고 무너지게 되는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슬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 슬픈 노래를 지어서 부르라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또 두 가지 양상으로 살펴볼 수 있을 텐데요. 실제 민족이 무너지게 되는 이야기, 한 번성했던 민족이 결국 멸망으로 나아가게 되는 그 모든 과정을 기록하는 이야기로 우리가 받을 수 있을 것이고요. 우리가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주목하여서 살펴보는 것은 이것을 영적으로 받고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두로라고 하는 것은 이방 민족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합니다만 이스라엘, 유대 민족 가운데 그의 내적인 가운데 두로와 똑같은 성분과 속성을 가진 것을 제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내용으로도 우리가 이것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즉 내 안에 두로와 똑같은 모양들이 남아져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과 유대 백성들이 심판을 받은 것은 그들이 타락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섞여 있었기 때문이었고 혼잡하게 모든 것들이 다 함께 오염되었기 때문이죠. 자, 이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부어주셔서 자, 섞여 있는 것들, 오염된 것들, 죄에 관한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거두어냄을 통하여서 마침내 정결하고 성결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그런 구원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모든 과정이 이 심판의 내용이 되고 있음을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선지서에 등장하는 민족들에 대한 심판은 이걸 영적으로 이제 해석을 해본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을 가리키는 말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또는 이방 민족들을 무작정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내용으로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내용이 우리의 내용이 되지 않고 역사적 사실이라든가 주변의 것들로 이제 받아들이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진리의 말씀으로 받으려면 우리 안에 남아져 있는 이방 민족들에 관한 습성, 즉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들을 하나씩 하나씩 잘라내고 제거하시고 부서뜨림을 통해서 온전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로 우리가 말씀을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예로 든다면 어떤 원석, 멋진 돌을 있었는데 거기에서 어울리지 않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깎아내면 아주 멋있는 작품이 나오는 것과 똑같은 모양이게 되어 있죠. 하나님께서 만드신 보물과 같은 보석 이스라엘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시려고 하는데 거기에 여러 가지 것들이 혼잡하게 섞여 있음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것을 거두어내시고 잘라내셔서 마침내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시는 이야기, 이것을 우리가 선지서의 내용으로, 예언서의 내용으로 우리가 받을 때에 이것 또한 복음, 기쁨의 내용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 말씀을 기억하는 백성들은 단순히 두려워하는, 그래서 걱정과 염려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기 때문에 이 두려움에 관한 소식은 믿는 자들에게는 복음의 소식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지시며 인도하시는 내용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성경의 대부분의 내용들은 심판에 관한 내용이 훨씬 더 많이 구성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속성, 하나님의 의도를 알지 못하면 두려움에 관한 내용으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그 말씀을 기억하는 백성들은 이것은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즉 옛사람이 죽고 세상 사람이 죽고 땅의 속성이 죽고 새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 하나님의 것으로 거듭나는 과정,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로 온전해지는 과정의 노래로 이것을 우리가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슬픈 노래는 하나님을 만난 자가 제일 먼저 경험하게 되는 영적 과정, 체험으로 우리가 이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죠.
아, 하나님을 만났더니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내가 가지고 있었던 것, 내가 이루었던 것들은 헛된 것이었구나. 그래서 나는 이제 사라지게 될 것이고 이제 하나님의 것이 나를 주장하겠구나. 이때 부르는 노래가 슬픈 노래인데요. 성경에서 죽음을 이야기할 때는 우리가 계속 살펴봅니다만 부정적인 개념, 우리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개념으로 우리가 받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으로 온전해지기 때문입니다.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사는 것, 육적인 것이 죽고 하늘의 사람으로 바뀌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사람의 눈으로 보면 슬픈 노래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만 실제로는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는 과정의 노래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의미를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살펴야 할 것입니다. 두로를 심판하십니다. 그러면 두로라는 민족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역사적 사실이기도 합니다만 우리 안에 영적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아니하는, 즉 교만하고 스스로 부유하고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이 잘라지고 사라지는 이야기가 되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오히려 복음의 소식으로 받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슬픈 노래를 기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인가? 어떻게 자신의 죽음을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가? 내 것이 무너지는 것을 오히려 적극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가? 그것을 하나님의 눈에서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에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음의 소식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롭게 하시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구원의 내용으로 받으시는 우리 말씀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본문의 내용들 좀 더 살펴볼 텐데요. 물들로 심판하시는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 26절부터 28절. 네 사공이 너를 인도하여 큰 물에 이르게 하며 동풍이 바다 한가운데에서 너를 무찔렀도다. 네 재물과 상품과 바꾼 물건과 네 사공과 선장과 네 배의 틈을 막는 자와 네 상인과 네 가운데 있는 모든 용사와 네 가운데 있는 모든 무리가 네가 패망하는 날에 다 바다 한가운데에서 빠질 것이며 네 선장이 부르짖는 소리에 물결이 흔들리리로다. 자, 바다 한가운데에서 침몰해가는 어떤 배를 연상할 수 있겠죠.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안에 담겨져 있는 모든 재물, 상품, 상인, 용사, 이 틈을 메우는 자들, 이것은 두로가 얼마나 번성하고 부요했던 것인가를 설명하고 있는 단어들입니다. 이것이 1장 1절부터 25절까지 쭉 연속해서 기록이 되어 있죠. 두로는 말 그대로 무역과 교역을 통해서 번성해졌습니다.
무역으로 말미암아 부자가 됐습니다. 자, 이것이 풍성한 사람이었는데 마침 그 배를 타고 교역하는 아주 큰 배와 같았는데, 자, 그것이 큰 물결 만남으로 말미암아 부서지게 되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 말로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지요. 자, 이것을 영적으로 우리가 해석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무슨 뜻이냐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의, 자신이 가지고 있는 방법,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지식과 경험이 많은 자들을, 자, 이러한 모양들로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이런 것을 가리켜서 부자라고 묘사를 하는데요. 부자. 우리가 보통 부자 그러면 이제 재물이 많은 사람 이렇게 이제 이해해 왔는데, 실제로 성경에서 말하는 부자라고 하는 개념은 자신의 의, 자신의 것이 많은 사람을 가리켜서 부자라고 합니다. 지식을 의지하거나 경험을 의지하거나 어떤 학식, 관계, 여러 가지 것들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이것을 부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적용해 본다면 세상에서 어떤 일을 이룰 때에 이것들이 성취되고 이루어지는 것들을 자신으로부터 기인하여서 내가 가진 어떤 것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자를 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일이 잘 됐어요. 그러면 그 잘 된 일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열심히 했기 때문에, 또는 내가 노력을 많이 했기 때문에, 내가 가진 똑똑하기 때문에, 내가 열정이 뛰어나기 때문에, 내가 더 많이 헌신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 어떤 원인에 대한 것들을, 결과에 대한 원인을 자신으로부터 이끌어오는 자를 가리켜서 성경은 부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 부자에 대한 내용의 비유로 두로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로는 실제로 많은 역사들을 이루었어요. 매우 많은 번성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두로는 자기네들이 스스로 얻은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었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4절에 보면 네 땅이 바다 가운데 있으며 너를 지은 자가 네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두로는 야페라는 단어, 아름답다, 예쁘다라는 모양을 사용하고 있는데, 자, 그렇게 온전하고 안전하게, 그러니까 예쁘게 사람들이 보기에 호감을 갈 만한, 모두가 다 부러워할 만한 것을 갖출 수 있었던 이유가 스스로 갖춘 것이 아니라 너를 지으신 자가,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지금 잃어버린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제거하시고 새로운 것들로 채워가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과정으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자신이 가지고 이루어놓은 것들이 내가 열심히 해서 내 능력 때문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을 만나고 보니까 아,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구나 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이 자신의 것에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온 것이 되었기 때문에 이것을 실제로 깨닫게 되는 이런 과정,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따르면 이제 물들로 심판하시는 이야기 이렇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문자적으로 보고 역사적으로 본다면 실제로 어떤 큰 파도나 동풍이나 어떤 홍수 같은 것들을 만남을 통해서 부서지는 모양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요. 이걸 영적인 개념으로 이제 우리가 이걸 받아서 이해해 본다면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물이라는 개념은 말씀이라는 거죠. 진리라는 것입니다. 그 앞에 내가 만나고 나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이루어 놓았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자, 이것을 깨닫는 과정으로 좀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배, 자신이 이루어 놓았던 배가 무너지는 것, 영적으로 비유한다면 스스로 이루어 놓았던 어떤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는 상태. 자, 이것을 슬픈 노래라는 단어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난 자가 가장 먼저 어떻게 하게 됩니까? 애통하게 되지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로 시작되는 우리 팔복의 내용을 살펴보면 가난한 자는 연결되어 있죠. 애통하는 것과 연결되어 있죠. 왜 애통하느냐? 왜 여기서 말하는 애통은 단순히 슬프다, 고통스럽다 이것이 아니라 내 안에 아무것도 없었구나를 깨닫는 것입니다. 내가 집을 잘 지어놓으면 잘 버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큰 물을 만나고 탁류가 나니까 무너져 버린다는 거죠. 모래 위에 지은 집과 똑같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큰 물이 다가오면 어떻게 할까 막을 수가 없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내가 놔둔 앞둔 그 운명, 마치 다가오는 모양 때문에 두려워하는 모습. 자, 이것을 말씀 앞에 세워진 그 온전한 깨달음 앞에 무너지는 자신의 모습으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통곡하다라는 내용이 나오는 것입니다. 30절과 31절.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었으며 재 가운데 뒹굴며 그들이 다 너를 위하여 머리털을 밀고 굵은 베로 띠를 띠고 마음이 아프게 슬피 통곡하리로다. 하나님의 것들을 만나게 됐을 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라고 깨닫는 것. 내가 가진 것들로는 이것을 이겨낼 수 없구나, 무너질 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죠. 자신이 이루어졌던 성, 자신이 이루었던 탑으로 자신의 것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가운데 이제 적용을 해본다면 마치 백부장과 같이 어떤 관계, 또 내가 이루어놨던 어떤 쌓았던 어떤 지식, 우리가 어떤 경험, 세상을 통해서 났던 어떤 경험들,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이런 것들로 어떤 신앙생활 할 때 잘 견디어날 수 있을 것 같다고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삶을 살다 보면 어려움을 경험하게 된다는데, 어려움을 경험할 때 우리가 시험을 당하거나 미혹을 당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흔들리게 되는 경우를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의 신앙이 온전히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가운데 딱 붙들려 있지 않고 다른 것에 의지하게 되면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관계, 친밀함, 또 어떤 내가 그동안 쌓아왔던 내 어떤 신앙의 업적들, 이런 것들이 나를 지켜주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내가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이것을 해주지 않으면 이것이 아무 의미가 없게 되는 것처럼 내가 내 스스로 신앙의 어떤 모습으로 쌓아왔다는 것들, 이것들이 무너지게 되는 것을 성경에서는 애곡의 내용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내가 죽는 모습을 지금 장례식과 같은 모습으로, 애곡하는 모습으로, 애도하는 모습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죠. 내 것이 무너지고 자신이 쌓았던 것들을 부정하게 되기 때문에 매우 힘든 과정이 될 것입니다. 심지어는 웃음거리가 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기도 합니다. 36절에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으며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이 비웃음거리가 된다는 것이 그것이죠. 자, 스스로 지키려고 했던 것들 잘 붙잡았는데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무너졌죠. 그래서 손가락질하는 상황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이건 누구를 비유하고 있는 말이냐면 이스라엘과 유대인들을 가리키고 있는 말이었죠. 원래 하나님을 중심으로 삼아서 말씀에 딱 견고하게 섰어야 되는데 이스라엘이 어떻게 붙잡아갔느냐면 이방 족속들을 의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 했던 것처럼 애굽을 의지하고 앗수르를 의지하고 바벨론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자신들을 지켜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자신들이 멸망을 당하게 되죠. 자, 이것들을 가리켜서 너희가 의지했던 것들을 붙잡았을 때 무너질 수밖에 없구나, 이렇게 손가락질을 당한다는 거죠. 두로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재산들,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어떤 용사, 지혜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큰 물로 심판을 당하니까 모두가 다 무너질 수밖에 없더라. 스스로 지킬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더라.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비웃음, 조롱거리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영적으로 살펴보면 이러한 과정은 단순히 사람들에게 비난을 당하거나 웃음거리가 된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신을 온전하게 발견하는 과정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치러야 되는 역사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손가락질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것이 무너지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사람들도 어허, 그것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손가락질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사람의 눈들은 그걸 싫어합니다. 수치를 당하거나 부끄러움 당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죠. 그래서 그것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숨거나 핑계를 대하거나 다른 사람을 탓합니다. 그런데 내가 벌거벗었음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걸 비웃음, 조롱거리라는 말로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 내가 완전히 벌거벗은 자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스스로 막 감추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을 만나게 됐을 때 자신의 벌거벗음을 알게 되어서 인정하게 되는 과정. 자, 슬픈 노래를 부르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결론적으로 슬프게 끝나라는 것이 아니라 그 슬픈 노래의 사람들이 나중에 뭘로 바뀌어요? 영광의 찬송, 영광의 기도로 바뀌게 되는 이 구원의 과정을 설명하는 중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큰 틀에서 이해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너지는 것을 기뻐하는 자가 되게 하시도록 우리를 인도해 가셨습니다.
그러므로 신앙 가운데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가장 먼저 인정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무익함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이 아무것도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관계, 내가 되었던 어떤 업적이나 실적이 아무것도 아니었구나를 먼저 깨달아 알게 되어야 된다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가장 먼저 받아들여야 돼요. 객관적인 나, 우리는 무지하구나, 우리는 무능력하구나, 우리는 죄인이구나, 이걸 먼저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내 것이 부정이 돼야, 내 것이 무너져야 하나님의 것이 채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두로에 관한 심판의 내용을 길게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고 이방 민족들에 대한 심판들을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은 저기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무찌르시겠다 이게 아니라 내가 여전히 가지고 있는 나를 지키려고 하는 그 모든 성질들, 저 마음 깊은 곳 가운데 여전히 붙들고 있던 어떤 자존심, 어떤 자기만의 어떤 그 기질, 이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 앞에 나와서 내 것이 드러나면 이것을 성경에서는 라파라고 이야기합니다. 치료하다라는 뜻이죠. 여호와 라파. 여호와 라파는 병을 고치다라는 말을 우리가 알고 있어서 어디가 아프면 고쳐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성경에서 말하는 고쳐주다, 온전케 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보다 바뀌는 것을 고쳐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세상의 것들, 욕망들, 육신의 것들이 떨어져 나가는, 잘라지게 되는 것, 내가 가지고 있던 옛사람의 모습들이 잘라지게 되는 것을 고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 과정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이 두로에 대한 심판의 내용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나아갔을 때 만약에 우리가 무지함이 드러나거나 우리가 무능력이 드러나면 슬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걸 인정을 하면 된다는 거죠. 우리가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일하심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 하나님을 믿는 이유, 그가 역사하실 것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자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진리 앞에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는 내가 낮아지는데 오히려 그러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높이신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관점과는 정반대로 가죠. 세상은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무엇을 자꾸 소유하려고 하고 자신을 포장하려고 하고 지키려고 하는데 하나님 안에서는 그것이 오히려 반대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심판의 과정으로 설명하고 있고 슬픈 노래라고 하는 이 단어에 넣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주신의 그 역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낮아지는 자가 높아지는 것이고 슬퍼하는 자가 기쁜 노래를 부르는 것이고 내가 무너지는 자가 하나님 앞에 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그 자리 가운데 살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우리를 거룩한 자녀로, 거룩한 신부로 온전하고 완전하게 회복시키셔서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이 이루실 거룩한 자, 하나님께 만드신 옥토의 땅으로 우리와 교회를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